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주식 투자를 성공하는 가장 쉬운 팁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대학교 때 금융을 전공해서 남들보다는 조금 일찍 주식 투자를 경험했어요. 차트와 재무제표를 분석하고 샀다 팔았다를 반복하다 보니까 100만 원으로 시작했던 잔고가 1년 만에 50만 원이 되어 있었죠. 더 열심히 공부하고 선배들의 조언도 듣고 지속적인 투자를 했더니 1년 뒤의 결과는 더욱 실망스러웠습니다. 아마 주식 투자를 해보신 분들은 이런 경험이 한 번쯤은 있으실 거예요. 주식시장은 개인들이 예측할 수 있는 변수보다 예측할 수 없는 변수가 훨씬 더 많이 존재하기 때문이죠. 미국 주식시장이나 정부의 정책, 환율, 금리, 기관들의 공매도 등등 모든 것을 예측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하죠. 제 주변에 주식으로 돈을 벌었다는 분들은 두 가지 케이스가 있는데요. 첫째는 시장에 공개되지 않은 정보를 빨리 취득해서 투자에 성공한 케이스와 둘째는 기업의 미래 가치를 믿고 투자한 케이스뿐이죠. 여기서 시장에 공개되지 않은 정보를 취득하는 것은 하늘의 별 따기보다 어려울 뿐만 아니라 상장 주식의 경우에는 특정인에게 정보를 누설하는 것 자체가 불법 행위죠. 때문에 저희는 기업의 미래 가치를 믿고 투자하셔야 합니다. 그럼 기업의 미래 가치를 어떻게 예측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제 지인 중 한 분 이야기인데요. 이분이 2007년쯤에 뉴욕으로 이민을 가게 됩니다. 어느 날 사람들이 바글바글한 애플 매장을 지나가게 되는데요. 처음 보는 기계들이 진열되어 있었고 계산대에 줄은 엄청났다고 하네요. 그 당시 혁신의 아이콘이었던 아이폰을 사기 위함이었죠. 그분은 그 즉시 아이폰을 산 게 아니라 애플 주식을 사게 됩니다. 아이폰 10대 살 돈을 투자해서 3년 뒤에 아이폰 30대에 살 수 있는 돈을 벌게 된 거죠. 또 다른 분 이야기는 이분은 두 자녀를 키우고 있는 분인데요. 아이들이 유치원에서 귀가하면 매일같이 엄마의 스마트폰으로 엄청나게 집중해서 보는 컨텐츠가 있었다고 합니다. 바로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이란 컨텐츠였죠. 옆집 아이들도 동네 친구들도 모두 그 컨텐츠에 빠져 있었던 거죠. 고객분은 바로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의 제작업체인 캐리소프트 주식을 장외로 매수하게 돼요. 캐리소프트는 약 4년간 중국과 동남아 시장에도 진출했고 전 세계 구독자 수가 800만 명에 이르는 파워 유튜버로 급성장하였죠. 현재는 코스닥 상장 준비에 돌입할 정도로 엄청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투자는 아무래도 이제 사람이 하는 것이기 때문에 상승이나 하락장을 반복하면 심리적인 요인이 많이 작용해서 흔들리기 마련이에요. 내 주식 가격이 올라가면 더 올라갈 것 같아서 못 팔고, 떨어지면 더 떨어질 것 같아서 얼른 팔아버리는 것처럼 가격이나 수익률 같은 숫자에만 집착을 하게 되면 개인이 주식시장에서 돈을 벌기란 정말 어려운 일이죠. 여러분들도 이제는 이제 지인들의 얘기만 듣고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본인의 마음에 와닿는 기업에 투자를 시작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투자는 다양한 분석 방법이 존재합니다. 그러나 그 어떤 분석 방법도 완벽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이 방법이 가장 쉽고 성공 가능성이 높은 방법이라고 판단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